안녕하세요. 2025년 상반기 조리종사자를 위한 위생교육을 진행하게 된 종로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센터장 이혜란입니다. 오늘 교육은 식중독 예방과 관련된 관리교육, 식품 알레르기에 대한 교육, 위생안전사고 사례, 그리고 급식위생 안전 관련 평가와 관련해서 2024년 개정 어린이집 평가 지표들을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식중독 예방을 위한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할까와 관련해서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식중독이란 식품의 섭취로 인해 인체에 유해한 미생물 또는 유독물질에 의하여 발생하였거나 발생한 것으로 판단되는 감염성 질환 또는 독소형 질환을 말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역학조사 결과 식품 또는 물이 질병의 원인으로 확인된 경우로 동일한 식품이나 동일한 공급원의 물을 섭취한 후 2인 이상이 유사한 질병을 경험한 사건을 말합니다. 식중독은 크게 미생물 식중독, 자연독 식중독, 화학적 식중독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단체급식에서는 미생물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하여 75도씨에서 1분 이상 또는 85도씨에서 1분 이상 가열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연독 식중독에는 복어독, 감자독, 원추리, 황변미독, 아플라톡신 등이 있고요. 화학적 식중독에는 오남용된 식품 첨가물과 잔류농약, 그리고 지질의 산화생성물, 니트로아민, 메탄올, 조리기구 및 포장 등의 중금속 등이 해당이 됩니다. 미생물 식중독은 다시 세균성 식중독과 바이러스성 식중독으로 구분됩니다. 세균성 식중독은 다시 감염형과 독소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감염형 식중독은 식품과 함께 섭취한 미생물이 체내에서 증식하여 식중독을 일으키는 것을 말하고요. 독소형 식중독은 독소가 식품과 함께 섭취되어서 식중독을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바이러스성 식중독은 분변이나 구토물, 접촉, 물 등의 경로로 식품이나 환경에 오염되어서 감염되고 특히 2차 감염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이점입니다. 이런 균의 증식은 영양분과 온도, 습도와 같은 증식 조건이 잘 갖추어져 있을 때 균이 잘 증식하게 됩니다.
영양분이라고 하면 특별히 단백질이 많은 식품들이 이 영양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식품이 되겠습니다. 온도는 일반적으로 5에서 60도씨 사이에서 잘 증식하게 됩니다. 특히 21도에서 40도 정도가 가장 균이 활발하게 증식할 수 있는 온도대입니다. 습도는 보통 우리가 장마철에 습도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때가 가장 미생물이 잘 증식할 수 있습니다. 식중독의 발생 원인은 안전하지 못한 식품 원료를 사용했을 때, 그리고 미생물에 오염된 음식물을 섭취했을 때, 그리고 조리자의 위생상태가 불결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식품 구입을 안전한 신선한 식품을 구입해야 되고, 식품을 취급할 때 미생물에 오염되지 않도록 취급해야겠죠. 그리고 조리자는 위생상태를 항상 청결하게 유지해야겠습니다. 계절별로 식중독 원인균과 원인식품 그리고 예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이 자료는 최근 5년간 6월에 발생한 식중독 현황을 분석한 자료입니다. 병원성 대장균, 살모넬라, 캠필로박터 제주니가 원인이 되는 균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계절별로 보았을 때 봄, 가을에는 Clostridium perfringens라고 하는 균이 원인이 되는 식중독이 빈번하게 발생했고요. 또 여름에는 보통 6월에서 8월까지는 병원성 대장균과 캠필로박터 제주니가 원인이 되었고, 6월에서 10월까지도 내내 이제 살모넬라가 중요한 식중독 원인균이 되고 있습니다. 12월에서 2월 겨울에는 노로바이러스가 원인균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균 하나하나별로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봄에 주로 식중독의 원인균으로 많이 발생하는 Clostridium perfringens라고 하는 식중독균은 예방하기 위해서는 신선한 재료를 조금씩 신속하게 조리한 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조리된 음식을 바로 식혀서 보관하도록 합니다. 이 Clostridium perfringens라고 하는 균은 단체급식에서 주로 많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이 균은 혐기성 균이라고 해서 공기가 없는 곳에서 잘 자랍니다. 산소가 없는 곳에서. 그래서 산소가 없는 조건을 만들어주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식물을 조금씩 덜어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량 보관할 때 공기가 없어져서 포자가 덜 자라는 것을 막아줄 수 있겠죠.
또 반드시 냉장 또는 보온 온도에서 저장하도록 합니다. 앞에서 세균은 5에서 60도씨 사이에서 잘 번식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온도 대열을 빠르게 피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냉장 온도나 아니면 아주 따뜻한 보온 온도 이상으로 저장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병원성 대장균입니다. 병원성 대장균에 의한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하여 생으로 섭취하는 채소나 과일은 세척한 후에 반드시 소독하고, 소독이 끝나면 다시 흐르는 물에 3번 이상 세척한 후에 사용하도록 합니다. 또 세척한 식재료는 바로 조리하거나 냉장 보관해야겠지요. 육류는 중심온도 75도씨에서 1분 이상 가열하여 완전히 익혀 먹었을 때 병원성 대장균에 의한 식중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 생고기나 오염 가능성이 있는 식재료와 조리된 음식은 구분하여 보관하도록 하고, 조리나 식사 전 30초 이상 손을 씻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위생적인 조리기구의 관리로서 칼, 도마를 구분해서 사용하고, 사용한 후에는 세척한 후에 열탕 소독해서 사용합니다. 2차 오염을 방지하는 것이 좋겠지요. 다음은 캠필로박터 제주니에 의한 식중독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캠필로박터 제주니는 생닭에 의해서 많이 발생합니다. 생닭을 취급한 후에는 반드시 손을 30초 이상 씻도록 하고요. 생닭을 취급할 시에는 교차 오염에 주의해야 합니다. 생닭을 물에 씻으려고 했을 때 그 물을 씻는 동안에 생닭에 있는 캠필로박터 제주니가 주변 시설 환경에 튀어서 오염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닭을 취급할 때는 반드시 주의해야 하고요. 실제로 가장 안전한 방법은 생닭은 씻거나 하지 않고 바로 끓는 물에서 1분 이상 가열한 후에 꺼내서 씻거나 조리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 식재료별로 조리도구를 구분해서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채소용, 육류용, 어류용, 또 가금류용으로 구분해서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고요. 만약에 구분해서 사용할 수 없을 경우에는 채소 먼저, 그 다음 육류, 그 다음 어류, 그 다음 가금류 등으로 순서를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교차오염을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살모넬라 식중독균에 의한 식중독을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살모넬라 식중독의 원인 식품으로 가장 자주 대두되는 것은 계란과 닭고기입니다. 그러므로 계란과 닭고기를 취급할 때 주의해 주셔야겠죠. 계란의 경우에는 계란을 만진 손이나 또 계란을 담았던 그릇, 농기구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소독하고 세척하고 소독하는 것들에 주의를 기울여서 교차 오염을 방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신선한 식품을 구입하고 조리한 후에는 가능한 한 빠른 시간 안에 섭취해야 하고, 또 조리할 동안에도 육류의 중심 온도를 75도씨를 꼭 유지해 주시고 1분 이상 가열해야 합니다. 다음은 현재 아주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노로바이러스에 의한 식중독입니다. 노로바이러스는 물 자체가 원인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또 2차 오염이 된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채소와 과일 같은 것을 씻을 때 깨끗한 물로 세척하셔야 되고요. 물은 끓여 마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어패류는 생식을 하지 않고 중심온도 85도씨 이상에서 1분 이상 가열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일반적으로 앞에서 세균성 식중독의 경우에는 대체로 75도씨에서 1분 이상 가열로 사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노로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75도에서 사멸되지 않고 85도씨에서 1분 이상 가열했을 때 사멸시킬 수 있습니다. 또 조리도구는 끓이거나 소독하고 주변 환경을 청결히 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에서 자주 발병하는 식중독에 대한 예방법을 살펴보았는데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식중독 예방 6대 수칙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손 씻기, 익혀먹기, 끓여먹기, 세척 소독하기, 구분 사용하기, 보관온도 지키기 등입니다. 잘 지켜주시면 식중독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중 손을 씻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무엇일까요? 잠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경우에 손을 씻지 않아도 될까요? 네, 모든 경우에 다 손을 씻어야 합니다. 그래서 화장실을 이용한 후 입을 만졌을 때, 커피를 마신 후에, 음식을 먹었을 때도 반드시 손을 씻으셔야 합니다. 전화를 받고 난 후에 또는 재채기를 한 후에도 손을 씻으셔야 합니다. 손 씻기 잘 지켜주시면 식중독을 예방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식재 보관과 관련한 내용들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냉장이다 라고 하면 0에서 10도까지의 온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으로는 이제 그렇지만 가금육이나 포장육 같은 경우는 영하 2도에서 5도, 우리가 보통 이제 김치 냉장고에서 저장하는 온도대도 이제 요 정도 온도대가 있을 텐데요. 그렇게 조금 더 낮은 온도에서 해도 되지만 어떤 경우에는 영하 2도면 어는 경우들도 있죠. 그래서 그 온도대를 어떤 기준이 있는 경우에 그 기준을 잘 따라주시면 됩니다. 특히 어떤 식품의 경우에는 상온에서 보관해라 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온 보관이라고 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15에서 25도 정도에 해당이 됩니다. 15에서 25도 정도면 이제 우리가 보통 창고 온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온에서 보관해야 되는 식재료에는 곡물이나 건조식품, 말린 버섯과 같은 건조식품, 양파, 마늘 이런 까지 않은 것들, 고구마, 열대과일 이런 것들은 상온에서 보관해야 되는 식재료이고, 올리브 오일 같은 것도 상온에서 보관해야 되는 식재료입니다. 밑에 있는 내용들을 한번 참고해서 식재를 보관하시면 잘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척 청소 관리입니다. 이미 잘 하고 계시겠지만 혹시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이런 청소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청소하는 날짜별로, 주별로, 월별로 1년에 몇 번씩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계획을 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배수구 관리입니다. 배수구는 덮개가 부식되거나 파손이 되었을 경우에 즉시 수리하거나 교체해야 됩니다. 그리고 물이 고이거나 냄새의 역류가 없도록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환기시설 관리입니다. 환기시설은 우리가 보통 환풍기라고 하는데 환풍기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청결하게 관리되어야 됩니다. 환풍기의 경우 이제 응축수가 이렇게 응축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바로바로 깨끗하게 청소해 주셔야지 응축수가 음식에 떨어져서 오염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소독과 관련된 것입니다. 식기세척기의 헹군물 온도는 80도 이상이어야 되고 식기 표면 온도는 71도씨 이상이어야 합니다. 또 열탕 소독할 때는 소독 전용 도구를 사용해야 되고 100도씨에서 30초 이상 가열하도록 합니다.
염소 소독할 경우에 일반적으로 생으로 먹는 채소나 과일의 경우에는 100ppm에서 5분 이상 침지한 후에 흐르는 물에 3번 이상 세척한 후에 이제 먹게 되는데, 그렇지 않고 기기, 식재료를 다루는 이제 칼이나 도마 같은 경우는 200ppm에서 1분 이상 침지한 후에 꺼내어서 세척해서 건조하여 사용하도록 합니다. 알코올 소독을 할 경우에는 건조된 그런 용기에 알코올을 분무해야 되고, 또 알코올을 분무한 후에도 다시 건조한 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충 방서 시설 관리입니다. 즉 벌레나 쥐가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걸 말하는데요. 방충망을 설치하고 외부로 통하는 모든 곳에 방충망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식품 알레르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식품 알레르기란 식품이 이물질로 인식될 때 발생하는 알레르기 반응을 말하고, 일반적으로 면역이 과민하게 반응해서 신체에 해로운 증상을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알레르기의 증상은 두드러기, 홍반, 가려움증, 또 복통, 구토, 심하게는 의식이 저하되고 전신에 과민 반응이 일어나서 쇼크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또 기침, 재채기, 호흡곤란 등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식품 알레르기의 연령별 분포를 보면 만 3세 이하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이 식사를 제공할 때 이런 부분들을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야 합니다. 식품 알레르기로 오인될 수 있는 증상에 식중독이나 음식 과민증도 포함됩니다. 음식 과민증에는 유당불내증과 같은 대사성 질환이나 가짜 알레르겐 같은 약리학적 활성물질도 포함됩니다. 이 약리학적 활성물질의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는 합성 첨가물 같은 것들입니다. 합성 첨가물의 많은 양을 이제 섭취했을 때 과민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또 알레르기성 식중독이라고 해서 고등어와 같이 부패하기 쉬운 생선의 경우에 신선도가 떨어진 생선을 섭취했을 때 히스타민이 생성되어서 알레르기와 유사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와인 등에 함유된 아황산염 같은 경우 많이 섭취했을 경우에 두드러기나 복통, 설사, 호흡곤란과 같은 알레르기와 유사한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식품 알레르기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식품 알레르기 원인 식품의 노출 경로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지요. 이런 알레르기 원인 식품의 노출 경로는 섭취에 의해서 노출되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고 섭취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접촉만으로도 충분히 이 알레르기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또는 주변에 누가 먹고 있을 때 옆에 있어서 그냥 공기 중으로 흡입해서 호흡기에 노출되기만 해도 알레르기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식품 알레르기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가장 먼저 원인 식품을 제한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그다음 먹기 전에 손 씻기, 노출되었을 수 있기 때문에 손을 씻고 또 음식이나 음료를 공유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 라벨을 꼭 확인하고 라벨이 없으면 아예 원인 식품이 어떤 게 있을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먹지 않도록 하고, 음식을 만드는 사람에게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본인의 식품 알레르기에 대해서 항상 알리도록 합니다. 또 음식에 무엇이 들었는지 알 수 없다면 먹지 않도록 합니다. 표시 대상 알레르기 유발 물질은 이 그림과 같습니다. 알류, 우유, 메밀, 땅콩, 대두에서부터 쇠고기, 아황산류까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무 알레르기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이런 식품들이 다 알레르기 유발 물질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알레르기 유발 식품을 표시할 수 있는 방법은 각 음식별로 거기에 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제품이 재료로 쓰인 경우에 함유된 양과는 상관없이 무조건 원재료명을 제품 포장지에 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같은 제조 과정을 통해서 생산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혼입 가능성이 있을 때도 주의사항 문구를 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알레르기 유발식품을 대체할 수 있는 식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어떤 식품 때문에 영양소의 결핍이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러한 대체식품을 제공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우유의 경우에는 두유나 계란, 생선, 계란의 경우에는 두부, 콩나물, 육류 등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콩의 경우에는 김, 미역, 멸치, 가금류로, 또 돼지고기의 경우에는 쇠고기와 흰살 생선 등으로, 밀의 경우에는 감자, 쌀, 우유 등으로 대체해 볼 수 있습니다.
식품 알레르기 질환과 관련하여 어린이집 차원에서 식품 알레르기 질환에 대한 지침을 마련해야 하는데요. 지침을 마련하고 보호자에게 반드시 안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식품 알레르기 질환 관련 내용과 실질적인 대처 방법 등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보호자에게 안내해야 되겠죠. 또한 영유아별 식품 알레르기 질환을 조사한 기록을 남기도록 하고 있고요. 만약에 식품 알레르기 질환 영유아가 있을 경우에 그것을 고려해서 어떻게 급식과 간식을 조리해서 배식했는지를 반드시 보육일지에 기록을 해 두어야 합니다. 다음은 위생안전사고 사례입니다. 올해 5월에도 진주의 어린이집에서 노로바이러스가 검출되어서 원생 5명이 양성으로 판명되었습니다. 또 몇 년 전에는 한 회사의 케이크 급식을 먹고 학생들이 단체로 식중독 증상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총 22개 교에서 1000명의 학생들이 식중독을 보였는데요. 이때 이 케이크에 들어간 재료 중에 계란이 있었고 그 계란에 의한 살모넬라 식중독이 이제 문제가 되었었습니다. 최근에도 5월 달에 여러 가지 식중독 증상을 보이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식중독은 우리가 방심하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지금 선생님들이 잘 해주시는 것처럼 위생관리를 잘 해주시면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2024년 개정 어린이집 평가 지표를 통해서 어떻게 급식, 위생, 안전 관련해서 평가를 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집 평가 지표 중에 우리 급식과 관련해서는 영역 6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건강 및 안전, 급간식 운영의 적합성의 항목입니다. 신선한 식자재를 구매하고 보관이 이루어지도록 관리하고 있는가 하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식자재 보관 장소를 청결하게 유지 관리하고 있는지, 또 신선한 식자재를 구매하고 위생적으로 보관하고 있는지, 식자재의 구매 및 보관 과정에서 유통기한이나 소비기한을 준수하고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어린이집 내의 식품 중에서 유통기한과 소비기한을 이제 평정하는 대상은 어린이집 내의 모든 공간에 있는 유통기한이나 소비기한이 표기된 식품들이 해당이 됩니다. 조리원이나 아니면 선생님들이 개인 용도의 어떤 식자재를 분리해서 보관하는 경우에도 모두 평정 대상에 포함됩니다.
또 유치원, 복지관 등과 같은 건물에 설치된 어린이집이 조리실을 함께 사용할 경우에 해당 조리실 내의 모든 식자재가 평정 대상에 포함됩니다. 다만 영유아가 섭취할 수 없는 건강기능식품이나 커피는 제외합니다. 두 번째는 조리실의 공간을 청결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하나 하는 것입니다. 조리실이 청결한지, 조리실 바닥은 건조하게 유지되고 있는지, 또 방충망이 부착되어 있고 파손 없이 깨끗한지, 또 조리실의 시설 설비나 주방 가전은 찌든 때나 이물질이 없이 청결하게 유지 관리되고 있는지, 또 조리실의 비품과 식기류를 사용한 후에 세척, 소독해서 위생적으로 관리하고 있는지, 도마와 칼은 교차오염 방지를 위해서 육류용, 어패류용, 채소류 등으로 구분해서 사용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평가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조리 및 배식 과정을 청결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조리를 하는 교육교직원은 조리 시 청결하고 위생적인 복장을 갖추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그때 위생적인 복장이라 함은 위생복, 위생모, 위생화를 모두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생복, 위생모, 위생화를 착용하셔야 합니다. 또 식재료의 세척과 절단 등 전처리 작업이 청결하고 위생적으로 이루어지는지, 또 조리 중에 또는 조리된 후에 식품을 맨손으로 취급하지 않고 맛보기는 별도 숟가락을 사용하는지, 또 급식이나 간식 전후로 청결한 행주를 사용해서 책상을 닦고 있는지, 배식 시 영유아 개인별 식기를 사용하는지, 또 배식할 때 음식별로 개별 배식 도구를 사용하고 있는지, 각각의 배식 도구를 다른 것을 사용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또 영유아가 손쉽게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보육실 또는 층별로 제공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앞에서 급식 위생 안전 관련 평가와 관련된 지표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보존식 관리 방법에 대한 내용은 특별히 대체 조리사가 근무했을 때 보존식 서류에 대체 조리사 이름을 표기하셔야 되는데 한꺼번에 많이 출력해 놓다 보니까 원래 조리사분의 이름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반드시 대체 조리사 이름으로 표기하도록 하는 것을 알고 계시고 기억했다가 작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식품 표시사항을 작성하는 우리 그 라벨지가 있는데 그 라벨지를 부착을 다 하고 계실 텐데요. 한 가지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통마늘과 같이 1차 상태의 농산물 표기는 반드시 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나누어서 담을 때도 권장사항이긴 합니다만 그렇지 않고 다진 마늘이나 또는 배추김치를 원해서 담갔다 이럴 경우에 그런 경우는 식재료 라벨을 반드시 부착해 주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통마늘이냐 아니면 다진 마늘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식재료 라벨을 부착할 것인지 말 것인지가 달라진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2025년 상반기 조리종사자를 위한 위생교육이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